2.1 버전 사실상 마지막 이벤트인 유령선 대모험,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니까 앞으로 남은 이벤트가 2개 정도 되는데 둘 다 딸깍 이벤트들이더라고요. 그래서 할만한 거는 뭐 이게 끝일 것 같습니다. 일단 남은 기간이 20 며칠 남았는데 끔찍하네요 정말. 이거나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그냥 스토리는 뭐 별로 중요하지 않잖아요. 그냥 넘겨도 될 것 같은데요. 유즈하를 깜짝 놀라게 하기 위해서 앨리스가 무슨 계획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냥 넘어갈게요. 뭐 솔직히 더빙이 없기 때문에 이거 다 읽기는 좀 무리입니다. 이거 진짜 뭔가 엄청난 스토리일 것 같은데. 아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그러면 더빙을 했어야지. 어? 오. 연극 시작 상. 뭐 늘 하던 라이터의 그거 있잖아요. 그거 라이터 비화에 나왔던 그런 거. 아니 근데 펜싱에는 좀 어울리는 화면이다 이게.
헛?
근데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 거지? 스토리를 다 건너뛰어가지고 모르겠다. 그냥 무슨 상황인지를 모르겠어.
헛? 야! 헛? 올려요. 유효타군요.
아, 스토리 또 나오네. 아, 이럴 거면 더빙을 하라고. 미호요. 어? 이렇게 열심히 만들 거면은 더빙을 하란 말이야 지금. 나도 건너뛰기 싫지만 건너뛰게 되잖아. 이번에는 다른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지금.
호이!
학교 가는 길인가? 앨리스?
야!
아, 이거 제인으로 하고 싶다. 제인으로 하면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야!
어? 뭐야? 갑자기 이 화면? 아니 뭐가 막 엄청나게 패링이 되는 것 같은데? 뭐지?
헛?
아니 이게 자동으로 패링이 되는 건가? 칼날 막기. 와, 이거 짱인데 진짜? 칼날 막기 효과를 발동한대요.
열!
평타만 누르고 있으면은.
공격을 계속합니다. 어? 어?
아, 저기 있는 적들이 다 배우들인가봐요. 그렇구나. 아, 왔다 갔다 하는 거네? 아니 근데 왜 다른 캐릭터를 못 고르는 거지? 유즈하와 마나토가 막 출발했을 무렵으로 돌아간다.
아, 진짜 근데 스토리 너무 흥미롭다. 되게 되게 스토리 근데 진짜 재밌을 것 같다. 근데 내용은 모르겠어요. 아니 근데 개발진들이 이거 이벤트 스토리에 과연 애정이 있을까요?
뒤를 조심하세요.
아니 근데 애정이 있으면은 이거 당연히 더빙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애정이 별로 좀 그 메인 스토리보다는 애정이 약하니까 더빙을 안 해준 거 아닐까요?
작은 서프라이즈예요.
아닌가요? 자금 그 비용 문제 때문인가요 역시?
이야.
아니 근데 진짜 더빙이 없으니까 뭔가 스토리를 좀 잘 안 보게 됩니다.
장난칠 시간이에요.
정말 궁금하긴 하지만 <laughs> 더빙이 중요해 나는.
이야.
아니 근데 얘네는 솔직히 말해서 이런 ethereal 같은 애들은 안 무서워하면서 왜 귀신을 무서워하는지 그게 약간 설득력이 좀 없긴 해요 그게.
작은 서프라이즈예요. 깜짝 놀라지 않게 조심하세요.
그리고 유즈하 뭐 그 캐릭터 트레일러였나? 아무튼 그거 보면은 막 깡패들 발견하자마자 앨리스랑 유즈하랑 바로 무기 꺼내들고 막 이렇게 패던데, 그런 거 보면은 사람도 안 무서워하고 ethereal도 안 무서워하는데 귀신을 무서워한다? 이게 약간 애초에 귀신이라는 게 결국 사람이 이제 죽어가지고 이제 뭐 원한을 많이 가져서 귀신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귀신이라는 것은 결국 사람이란 말이죠. 그게 좀 약간 암튼 좀 그게 그 설득력이 없어요. 그래서 이 스토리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유령선이고 뭐고 간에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더빙을 안 한 거겠죠. 뒤바뀐 기류.
어이, 어이.
<laughs> 아니 지금 어떻게 조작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검이 가는 대로. 어? 야이, 야이.
평타만 때리고 있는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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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와, 타격감 뭐야 진짜.
어이. 춤춰라. 공격을 계속합니다.
잡았다. 전투 너무 재밌고요 진짜. 전투 너무 재밌다 이거. 어? 모여드는 물줄기?
아니 근데 이거 유령선 그거 이거 끝난 다음에 아무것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되게 슬퍼졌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너무 슬픈데?
잡념을 지운다. 연속 공격으로 득점했네요. 완벽한 대칭이에요. 조심하세요. 정면으로 맞서면 안 돼요. 야! 다들 허점 투성이네요.
와, 얘를 이렇게 쉽게 잡는다고?
어? 단번에 깨 드러났네요. 야, 당신의 약점이 보이네요.
우리도 계속 같이 가자. 아, 근데 저처럼 이거 스토리 다 이렇게 스킵해버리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겠죠? 많을 거라고 저는 감히 예상해 봅니다. 감히.
야!
어? 잡았어? 아니, 어떡해요? 이벤트가 점점 끝나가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대체? 이제 보물 상자를 거의 찾기 직전인가 봐요. 만났다. 아, 앨리스가 그렇게 속였다는 거를 이렇게 밝혔나 봅니다. 됐어. 스토리 뭐 대충 이렇게만 이해해도 뭐 되지 않을까요? 오, 진귀한 보물. 두 개 넣을 수 있네.
어? 승부는 슬슬 마무리해야겠군요.
아, 근데 진짜 그 스토리 같은 거 보면은 엄청나게 정성 들여서 만드셨을 텐데 내가 이렇게 스페이스바랑 클릭으로 이렇게 그냥 넘겨버려도 되는 걸까? 굉장히 좀 약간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요. 뭔가 이런 방법도 있는 거죠. 근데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 같아. 되게 정성 들여 만들었을 텐데 이 대사 한 줄 한 줄. 하지만 <laughs> 내 스페이스바에 그냥 무참히 그냥 넘겨지고 있어. 어쩔 수 없다. 더빙이 없잖아. 더빙이 없는 거 어떡하라고. 아, 이거 무제한 모드인가 보다. 마지막은 무제한 모드인 것 같아요.
나에게 맡겨 돌아가면 당신의 약점이 드러났네요.
와우. 아니, 뭐야. 아니, 에? 아니, 왜 점수가 안 되는 거야? 아니, 왜지? 나 진짜 열심히 했는데? 아니, 이거 점수가 이게 말이 돼요, 지금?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오케이. 끝난 거야 이러면? 뭔가 이 속도로 끝내면 안 되는데 이 속도로 끝내버린 것 같아요. 아니 <laughs> 끝났어 지금. 2.1 버전 사실상 마지막 이벤트가 지금 끝났습니다. 이제 남은 이벤트는 딸깍 이벤트밖에 없어요. 아이고, 끝났네. 끝났어. 끝났네요. 유령선 대모험 끝나버렸네요. 정말 솔직히 스토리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앨리스랑 유즈하랑 뭐 앞으로도 친하게 잘 지내겠다 뭐 이런 스토리 아닐까요? 아무튼 더빙 없는 것만 빼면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